도시에는 늘 활기 넘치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개인의 노력과 책임을 강조하며 복지 정책의 효율성을 폄하하는 목소리가 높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모두의 존엄과 연대를 외치며 더 넓고 깊은 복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서준 씨는 단단한 신념으로 효율성을, 지연 씨는 따뜻한 마음으로 연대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두 목소리 사이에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두영 씨는 매일 밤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떤 정책에 맞춰야 할까? 새로운 투자를 해야 할까? 아니면 비용을 절감해야 할까? 그는 정부의 오락가락하는 신호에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지역 상공회의소 모임에서 서준 씨와 지연 씨, 그리고 두영 씨가 마주쳤습니다. 서준 씨는 복지 지출 증가는 기업에 부담을 주고 경제 성장을 저해합니다. 자율적인 시장이 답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연 씨는 고개를 저으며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사회 안전망이 튼튼해야 사람들이 도전할 용기를 얻고 결국 소비가 늘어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기업도 건강한 사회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두영 씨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두 분 말씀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기업들은 매번 바뀌는 정책 방향 때문에 예측 가능성이 떨어져서 너무 힘듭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명확한 신호가 필요합니다. 그의 말에 서준 씨와 지연 씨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신념에만 몰두하느라 실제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간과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정부 정책연구원인 수민 씨가 모임에 합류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복지 정책은 단순히 비용이나 혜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수민 씨는 이어 말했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단순히 한쪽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목소리를 경청하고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기업들이 예측 가능성을 가지고 투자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명확한 로드맵을 제공해야 합니다. 서준 씨와 지연 씨는 수민 씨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었지만 결국 모두가 더 나은 사회를 바란다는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알았습니다. 진정한 복지는 이념의 대결이 아니라 소통과 이해를 통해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라는 것을, 그리고 그 길을 밝혀줄 등대가 바로 정부와 정치권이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은 복지 논쟁과 금융시장의 불확실성 그리고 정부와 정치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늘 반복되는 논쟁이 있습니다. 바로 분배와 성장을 둘러싼 보수와 진보의 시각 차이입니다. 보수적 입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득권층에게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해 단기적으로는 대중의 지지를 얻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 활동이 위축되고 국가 경쟁력이 저하될 위험이 있다. 따라서 효율성과 성장을 중시하고 작은 정부와 개인의 책임을 강조해야 한다. 반대로 진보적 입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양극화와 소득 불균형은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다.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기득권층의 더 많은 세금 부담과 정부의 적극적인 복지 정책이 필요하다. 공정한 분배와 큰 정부가 사회 안정의 기초라는 것이다. 결국 한쪽은 성장과 효율, 다른 쪽은 분배와 평등을 강조하며 이 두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에서 사회적 갈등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런 논쟁이 길어지면 가장 먼저 혼란을 겪는 것은 기업과 경제 주체들입니다. 기업은 무엇보다 예측 가능성을 원합니다. 환율, 금리, 국제 정세 같은 대외 변수가 안정적으로 움직여야 하고 시장 참가자들이 합리적으로 행동해야 기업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확실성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씀씀이를 줄이고 소비를 줄입니다. 기업도 투자를 미루게 됩니다. 결국 수요 위축과 투자 감소로 이어지고 이는 곧 시장의 실패로 나타납니다. 이 지점에서 정치와 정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치권은 단순히 법을 만들고 제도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갈등을 치유하고 불확실성을 줄이며 경제 주체들이 다시 자발적으로 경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정부는 특히 리스크 부담을 완화하고 필요할 때는 적절한 재정 투자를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기업과 가계가 안심하고 다시 소비와 투자에 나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수와 진보의 대립을 단순히 흑백 논리로 볼 것이 아니라 보수의 논리가 말하는 장기적 지속 가능성과 진보의 논리가 말하는 사회적 안정과 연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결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정부가 시장에 신호를 주고 불확실성을 줄이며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면서도 기업의 활력을 보장한다면 성장과 분배는 상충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보수와 진보의 논쟁은 사회의 건강한 긴장 구조이지만 갈등이 장기화되면 기업과 경제 주체들이 피해를 봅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고 시장 실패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정치권과 정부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사회 갈등 치유와 불확실성 제거이며 이를 통해 경제 주체들이 안심하고 자발적으로 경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불확실성 시대의 정치와 정부의 본질적 역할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